신규 고객을 등록하는 화면 설명입니다. 조회 조건은 고객명, 전화번호, 최종 구매 내역을 입력하고 조회할 수 있습니다. 관리 매장은 해당 매장으로 자동 설정되며 본사 사용자는 관리 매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핸드폰 번호를 입력 후 조회를 먼저 해봅니다. 가입 이력이 없는 경우 추가 버튼을 눌러 진행합니다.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확인 메시지가 출력되고 얘를 클릭하면 고객 정보가 등록됩니다. 매장 사용자는 고객 정보를 수정할 수 없습니다. 신규 가입 고객은 고객 신규 가입 쿠폰이 발생됩니다. 문자 전송 내역으로 확인하시면 발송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